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다리우스 대 피오라고요. 상대 피오라는 그래도 다리우스가 막 어려운 챔프가 아니라 좀 쉬운 편인데 점화 들고 오면은 반반이죠. 이게 텔 들고 오면은 더 쉬운데 점화 들고 오면은 은근히 맞다이 질 때가 있어가지고. 근데 그래도 다리우스가 좀 유리한 편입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이제 11렙? 그쯤 넘어가면 이제 다리우스가 무조건 지죠. 그 전까지는 다리우스가 절대 안 져요. 1렙 3 이기니까 표식을 안 주는 선에서 1렙 3 해요. 어딨니 피오라야. 무조건 선 2렙 잡고. 이거 어딨냐? 피오라님 안녕하세요. 우와, 뭐야 이거. 왜죠 이게? 어? 아니, 표식도 잘 안 줬는데? 차이는 템 차이가 아니지. 아, 실수했네. 잡았죠? 안 집니다. 대충 싸워도. 최대한 표식을 안 맞아주는 선에서. 오케이, 잘 뺐네. 안녕, 피오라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뭐지? 잡았죠? <laughs> 미친놈인데 저거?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어차피 이번 턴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끊겼죠? 빼면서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다 터트려도 진다. 어쩔 수가 없다, 피오라야. <laughs> 발악을 해봤는데 표식 다 줘도 이긴다 내가. 생각해야지. 사일러스로 피오라 잡는 게 좀 힘들긴 하지.
저거 알아서 잡아라. 못 잡아? 좋아. 오케이. 고마워, 고마워. 고마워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진짜. 나이스!
학살 중입니다.
또 잘리면 안 돼. 일단 피오라 이쪽으로 불렀어. 좆됐다. 좆됐지만 잡았죠. 이게 안 된다니까. 빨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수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피오라 미쳐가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오라가 대가리가 미쳤죠. 열심히 라인 밀면은 잘릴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어, 사이드. 아니, 뭐 하루 종일, 어? 이거 싸우자. 좋아, 좋아. 난 딜은 잘 넣었어. 이거 왜 져? 이걸 왜 지지? 뭐야, 이거. 어이가 없네? <laughs> 이걸 진다고?